안녕하세요. 저희는 다임러 트럭 코리아고요. 저는 애프터 세일즈 팀의 지역 매니저를 맡고 있는 조필권이라고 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다임러 트럭 코리아에서 세일즈 플래닝을 맡고 있는 지성호 매니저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 다임러 트럭 코리아에서 fleet sales를 맡고 있는 김홍범이라고 합니다.
이 스타트업 아우토반 프로젝트 자체가 이게 안 해본 거를 새로운 이제 업체, 새로운 벤처 회사들하고 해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리프레시가 필요했던 순간이었고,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참여하는 데 있어서 마음이 맞고 좀 재미있는 사람들과 하면 더 재밌겠다라는 생각에 설득을 무진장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행히 떡밥을 물어주셔갖고 저희가 지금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됐고요. 현재까지 지금 아직 다 끝나지 않았지만 좋은 추억 그리고 경험 많이 쌓고 있습니다.
화물차 시장은 사실 그 시장 규모도 작거니와 그 니즈를 만족시키는 어떤 어플리케이션 시장도 굉장히 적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화물 시장도 존재하고 거기에 따른 고객의 니즈도 존재하는데 그 부분을 터치해 줄 수 있는 스타트업 회사도 굉장히 적었고 저희가 그런 솔루션을 찾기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근데 코코넛 사일로는 마침 저희와 굉장히 유사한 interest를 가지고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저희와 co-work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마음이 잘 맞아서 쉽게 co-work할 수 있었습니다.
포항 출장 같이 갔던 게 코코넛 사일로랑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. 아무리 이제 고객을 위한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거라서 아무리 저희가 이렇게 아이디어 회의 하는 것보다는 서비스 센터에서 고객과 만나는 분들하고 일하시는 그 대표님을 만나서 회의하는 게 더 의미 있다 생각해서 포항 출장을 기획했는데 사실 그 전까지는 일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저희 감이 안 잡혔는데 출장 가서 같이 아이디어 회의하고 그리고 뭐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나누면서 저희가 좀 더 이미 코코넛 사일로는 구체적인 게 잡혀 있었지만 저는 그제서야 제 머릿속에 아, 이런 게 있었구나 하는 게 딱 그 생각이 들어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뿌듯했고 또 저희가 또 포항 출장 가서 회의도 하고 그리고 끝나고 밥도 막 먹으면서 더 저희가 좀 더 유대 관계가 생기면서 일도 더 빠르게 진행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점이 가장 좀 기억에 남습니다. 12월 10일 스타트업 아우토반 엑스포데이
많은
많은 기대
많은 기대
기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